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
그리고 이제 자신이 밑에 팀이면 이제 위쪽 수정탑 봐주는 게 좋고요. 위에 팀이면 밑에 쪽 수정탑을 봐주는 게 좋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자리가 너무 좋아요. 상대 팀도 이제 수정탑을 보려고 이쪽으로 올 거 아니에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러면 상대편이 수정탑을 먹으려면 이쪽 부시에 숨어야 되는데 이쪽 부시로 오면 이미 저한테 시야가 다 보이죠? 만약에 상대가 이쪽 부시에 없다, 저기 위에서 대기를 탄다, 그러면은 우리가 위치가 훨씬 유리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top은 웬만하면 계속 당길 거이기 때문에 갱을 안 당해요. 그러면 와드를 쓸 일이 없겠죠. 우리 팀 미니언이, 미드 미니언이 저쪽 도착했을 때 상대 이제 정글 동선 확인하는 와드 박아줍시다. 미리 박으러 가면 상대가 여기 대기 탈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해요. 그렇기 때문에 모데카이저는 이제 스킬만 피할 줄 안다면 굉장히 쉬운 상대입니다. 그리고 이제 탑 스카너 같은 경우에는 주도권이 없거든요. 이제 초반이 굉장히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런 정글 싸움은 갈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뭐 하시는 거죠? 나 뭐 하냐?
파괴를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이득인데? 네. 지금 이 라인이 굉장히 위험합니다. 갱 오면은 아무것도 못하고 죽기 때문에. 이런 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차피 저 풀이 있으니까 살아갈 수 있겠죠. 이런 걸로 이렇게.
자, 끝나갈 때쯤에 궁으로 끌고
학살 중입니다.
잡았죠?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방심하면 죽는 겁니다.
Triple kill.
안 당해보면 몰라서 죽어줘요. 근데 당해본 사람들도 또 당합니다. 아니, 당해본 사람들도 다 죽어주는데 안 당해본 사람들은 어떻게 할 수가 있겠어요? 자, 그리고 신발은 이제 보통 가속신을 가는데 상대가 CC기가 빡세다 그러면은 이제 헤르메스 가도 되고요. 상대가 all AD 그러면 닌탑 가도 되고요. 근데 그냥 무난무난 할 때, 그리고 우리가 유리할 때는 이 가속신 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주문 가속 10% 증가이기 때문에 점멸도 빨리 돌아요. 그리고 스카너가 초반에 이제 주도권이 없다 했잖아요. 잠깐만 일단 싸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스카너 같은 경우에는 초반 주도권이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CS 먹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타워에서 최대한 먹어줘야 되는데 그 CS 막타 각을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프리징, 스킬 예측해서 피하고, 또 피하고, 이동속도 빠르기 때문에, 그리고 상대 행동을 보고 상대 플레이를 보고 이제 예측을 하면 됩니다. 왜 상대가 빼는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포션 미리 하나 빨아줍시다. 이런 거는 바로 끌어서 Q 피하고, 이런 예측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돼요. 상대 스킬 예측은 대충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모데카이저 자체가 스킬 피하기가 굉장히 쉬운, 이렇게 페이크 한 번만 줘도 스킬 막 난무하기 때문에 이건 살짝 조졌는데요. 나이스. 피가 없으니까 궁을 못 쓰죠.
일단 텔폰 아낍시다. 아끼고, 아, 이거는 당기자. 이거는 뭐 할 수가 없다. 집 가요 그냥. 아니야, 집 가지 마요. 어차피 라인 상대 빨리 밀잖아요. 이러면 집 가면 손해니까. 얘도 집 안 가잖아요. 얘가 집을 안 가면 저도 안 갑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집 가면은 이제 밀어줍시다. 상대가 집 간척을 하고 이제 저를 킬각 볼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와드를 해준 모습이고요. 저 템은 이제 귀한 템으로는 무조건 바미를 뽑고 이제 1코어로 태불방 뽑습니다. 깊숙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뭔가, 아, 안 되네, 안 되네.
파괴되었습니다.
너는 일로 와. 이거는 얘까지. 안 되니? 오케이. 빠지자 그럼. 방금은 이제 룰루까지 보려고 했는데 룰루까지는 욕심이었네요. 그리고 보통 이제 스카너는 이런 스플릿이 안 좋아요. 이제 무조건 합류하는 쪽이 좋기 때문에 라인 좀만 밀고 합류하는 쪽으로 갑시다. 이런 람머스 같은 거를 이제 람머스 안 올라가네? 뭐야? 이러면은 바론 가능하지 않나?
전설의 출현.
안 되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못 맞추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스턴? 그렇지. 일단 요네는 잡을 게 확실히 잡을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일부러 람머스한테 E를 써준 겁니다.
파괴했습니다.
가져와요. 확실히 녹일 수 있으니까 가져온 겁니다.
승리.
근데 이번 판은 너무 버스판이라 렐리아는 굉장히 쉬울 거라는 느낌이 들고요. 난입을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줄게요. 어? 이 라인을 프리징 한다고?
연기합니다.
First Blood.
자, 이러면 텔 타죠. 아, 텔 이거 집 빨리 갔어야 됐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안 되냐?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다 잡았네? 방금은 이제 아칼리 견제. 저런 암살자들을 이제 견제해주는 게 좋아요. 우리 팀이 물렸을 때. 저는 텔 탈 수도 있어요. 상대 텔 막는 게 스카너의 목적입니다. 이렇게 bottom 싸우고 있잖아요. 이러면 텔 막아야 돼요. 자, 지금 릴리아 갈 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막아줍니다. 이렇게 텔 못하게끔.
적 더블 킬.
미소를 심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은 이제 일부러 유인한 다음에 잡은 겁니다. 난입으로. 스카너는 이제 타워 앞에서 살짝 유인하는 그런 어그로성 플레이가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방심하고 살짝 이제 혹하는 순간 바로 끌고 와서 납치한 다음에 잡는 거이기 때문에. 자, 이번 판은 터와탱을 갔습니다. 아무튼 자, 이러면 저도 텔 타요. 자, 이걸로 빠르게 합류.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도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다고 핑 찍어둡시다.
둘 다 스턴?
적을 처치했습니다.
몸빵 해줘요? 그렇지.
소멸됩니다.
방금처럼 이제 스턴 2명 맞춰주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스카너의 이제 한타 플레이 스타일은 어떻게 가느냐 하면 싸울 때는 무조건 이제 어그로 핑퐁 해주는 식으로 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계속 이제 다른 탱커와 똑같이 뭐 계속 비비면서 싸우는 게 아니라 스킬 빠지면 빠졌다가 다시 스킬 쿨 돌면 다시 들어가서 스턴 다 넣고 그런 식으로 싸워주시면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
이거는 제가 합류 안 해서 지은 거고요. 나 죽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뭐야. <laughs> 게이드. 이거 헤카림한테 붙어줬어야 됐는데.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봉! 이거는 뭐 그냥 끌고 오면 잡을 수 있긴 한데. 아, 궁이 끊겼네. 이렇게 난입 들면 납치할 수 있다는 점.
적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재밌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저는 릴리아 봐줍니다. 계속 릴리아 견제해요. 어차피 아칼리는 뭐야, 날 잡지 못하기 때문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승리.
승리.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야, 근데 또 12포인트 주네? 이거 왜 이러냐?